변호사님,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재판하기 전에 증인선서 하잖아요.
네? 음. 음. 하죠. 이렇게 손을 들고 하죠.
만약에 거기서 거짓말을 해서 들키면 위증죄로 진짜 처벌받나요?
어, 위증죄로 많이 올라가는 건들이 검찰한테 많이 잡혀요. 왜냐면은 형사사건에서 검찰은 수사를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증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참고인 조사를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기소를 한단 말이야. 피고인 쪽에서 다투잖아요. 그러면 그 증인을 불러다가 신문을 하다 보면은 그 증인이 검찰에서의 진술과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검사 입장에서는 어떨 것 같아요? 화가 나겠지. 그래서 나중에 위증죄로 기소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면 위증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요즘 또 이곳저곳에서 많이 핫하잖아요. 법정에서 뿐만이 아니고 국회에서도 지금 좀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다 보니까 위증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럼 형법에는 위증죄라는 게 있어요. 국회에 관련해서 특별법으로 별도 위증과 관련된 죄가 있는데, 오늘은 형법과 관련된 위증죄를 보자면은, 위증죄가 성립하려면은 법정에서 일단 선서를 한 사람이 위증죄가 됩니다. 예전에 그런 거 혹시 보지 않으셨어요? 몇 달 전이긴 한데 어 저는 선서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거 왜 그럴까요? 선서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거짓말을 해도 위증죄 처벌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법정에서 선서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판사님이든 검사님이든 아니면 상대방 변호인들이든 이렇게 물어볼 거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거짓말을 한다. 그때 비로소 위증죄가 성립하는 겁니다. 선서를 하지 않으면 이건 처벌받지 않아요.
선서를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선서를 안 한다고 버팅기는 게 일반인이 가능할까?
변호사님, 재판 말고 경찰 조사나 뭐 참고인 조사 이런 상황에서 거짓말을 하면요?
응? 응. 제가 봤을 때 경찰 조사를 하거나요, 아니면 검찰 조사를 하거나 이럴 때 기본적으로 조사를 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신뢰를 할까요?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다 거짓말을 하지 않을까? 여기 와가지고 잡혀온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뭐 제삼자 참고인으로서 온 사람들도 거짓말을 많이 해요. 그런데 수사관 입장에서는 아니면 검사 입장에서는 그걸 다 믿을까요? 안 믿지, 그죠? 그리고 거기서 그나마 진실을 뽑아내는 게 이 사람들의 역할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또 아까 위증죄의 법정, 법 조문 자체가 법정에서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사 과정 이런 데서 거짓말을 했다고 위증죄로 처벌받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왜냐면은 더욱이 그거를 확인하는 역할이 수사관과 검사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막 이 증거들을 막 꾸며, 막 조작해가지고 막 제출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수사하는 쪽이나 이런 쪽을 기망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위증죄라기보다는 위계에 의한 공직방해 될 수는 있죠. 그런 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위증죄가 되면 처벌은 어느 정도인가요?
음. 이런 영상을 많이 찍으면서 얘기를 했죠. 법정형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내려지는 처벌과는 좀 차이가 있는 거 아시죠, 이제? 그래서 형법에 적혀 규정된 위증죄 같은 경우에 뭐 오 년 이하의 징역, 뭐 벌금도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국회 쪽이나 이쪽은 좀 더 셉니다. 처벌 수위가. 입법자의 결단인 것 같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위증을 했을 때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를 보면은 집행유예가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근데 그것도 이제 죄의 종류에 따라 많이 다르겠죠. 내가 위증을 함으로써 상대, 어, 진짜 피해자가 있을 거잖아요. 그분이 너무나 큰 피해를 입었다, 뭐 징역 몇 년을 살고 뭐 이래버렸다면은 좀 더 높아질 수 있을 거고, 그렇지 않고 뭐 그래도 무죄가 나오거나 재-, 다른 재판에서 뭐 결과가 크게 바뀌진 않았다, 그러면 약하니까 벌금형으로 나올 수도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 갭은 있기는 한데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집행유예 뭐 육 개월에 일 년, 사 개월에 일 년 이런 식으로 나오는 확률이 더 훨씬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변호사님, 그 위증죄가 성립이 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될까요?
응? 응. 응, 응. 제가 아까 약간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법정에 출석을 하셔가지고 선서를 하죠. 보통 선서가 끝난 사람이 허위로, 허위로 진술을 했을 때 위증죄가 성립이 된다, 요렇게 아시면 되는데, 여기서 보통 문제가 되는 게 허위가 뭐냐? 거짓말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잖아. 거짓말. 근데 이게 약간 차이가 있어요. 완전한 사실과 다른 걸 말하는 거냐? 진실과 어긋나면 그게 위증일까? 어, 내가 뭐 누가 때리는 거를 뭐 봤다라고 기억을 합시다. 내 기억은 그래. 그때 얘가 얘를 때리는 걸 봤어. 근데 씨씨티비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얘가 얘 때리는 게 없어. 그럼 이거 무조건 위증일까요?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객관적 사실과는 다르죠. 근데 내가 기억하는 바로는 분명히 그랬다는 거야. 그래서 위증죄에서의 허위라는 거는 객관적 진실과 일치하냐 하지 않느냐가 아니고요. 내 기억과 내 머릿속에 든 기억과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느냐. 내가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다라면 아까 이렇게 말한 게 위증이 아니에요. 근데 내 기억 속에는 분명 그렇지 않았는데 거짓말을 한 거지. 그런 경우에는 위증죄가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허위라는 거는 객관적 진실과의 일치 여부가 아니고요. 내 기억, 본인의 기억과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느냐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기억에 의존하는 거랑 재판 결과랑은 크게 상관이 없겠네요.
음, 음. 맞아요. 그거와는 크게 관련은 없어요. 내 진술이 거짓이라면은 내 진술 증언으로 인해서 결과에 어떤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나는 분명히 거짓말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벌을 받는 데는 큰 영향은 없다. 다만 이제 아까 처벌 수위에는 문제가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의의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주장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어. 뭐 형사사건이라고 칩시다. 피고인이 너무 나쁜 놈이야. 뭐 얘는 무조건 어떤 처벌을 많이 받아야 돼. 근데 증거가 딱히 없는 상황이 있을 수는 있겠죠. 맞죠? 그래가지고 이 목격자나 참고인이 과장되게 하거나 아니면 조금 없는 사실을 만들어낸다? 그걸 뭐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없는 사실이에요. 내가 본 적이 없는 사실이잖아. 아, 내가 모르는 사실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위증죄로 처벌을 받는다는 자체에는 영향은 없습니다. 위증죄는 성립을 하는 거죠. 선의의 거짓말이라고 보더라도. 하지만 최종적으로 어떤 처벌을 받느냐, 뭐 기소유예가 될 수도 있고요, 벌금형이 될 수도 있고, 약식이 나올 수도 있고요, 집행유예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 과정, 그 목록 중에 선택을 함에 있어서는 아, 내가 이런 의도였다라는 게 반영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위증이라는 게 일반인 입장에서 뭐 그냥 평소 살다가 거짓말하는 그런 수위가 아닙니다. 우리는 국가 공권력 안에서 판단을 함에 있어서 증인으로 가서 선서를 하고 진실을 말한다고 했잖아. 그 과정을 다 거친 다음에 내 기억에 따른 진술을 한 건데 그게 만약 허위다, 이거는 되게 심각한 범죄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누군가의 부탁이라든지 그런 걸로 어떻게 나중에 면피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누군가가 그런 부탁을 한다, 단호하게 거절을 하십시오. 안 그러면 나중에 이게 적발이 돼가지고 내가 전과가 생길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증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렸는데 절대 절대 이런 데 연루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원우 변호사였습니다.